네, 어, 이번 앨범 전 Tear는요. 저희 앨범이 이제 기승전결, Love Yourself 기승전결 시리즈 중에 총 세 번째 시리즈입니다. 그래서 기원더, 영상으로 나왔던 기원더, 그리고 저번 앨범이었던 승허 앨범에 이은 세 번째 앨범이고요. 어, 그 두 가지의 기승에서 사랑의 두근거림, 뭐 설렘 등을 담고 있었다면 지금에서는 이제 Tear에서는 이별에 대한 그 사랑에 대한 이별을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꾸며낸 거짓된 사랑은 결국에는 이별을 만나게 된다라는 얘기를 담고 있는데요. 어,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어, <clears throat> 진정한 사랑을 자기 자, 자신을 사랑하는 게 모든 사랑의 열쇠가 아닌가 하는 그런 저의 얘기를 담고 있고요. 또 이 저희가 이별을 마주하면서 겪게 되는 성장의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트랙은 intro부터 outro까지 총 열한 개의 트랙을 담고 있습니다. 저번 디엔에이라는 트랙의 장르는 이디엠 팝 쪽에 가까웠다면 이번에는 조금 생소하실 수 있는 어, 이모 힙합이라는 장르를 시도를 해봤고요. 어, 좀 그런지한 되게 굉장히 그런지한 락기타 사운드와 어, 트랩 비트가 만나서 좀 굉장히 우물한 기이함을 자아내는 이 장르가 저희의 이번 컨셉과 굉장히 어울릴 것 같다고 판단을 해서 이런 트랙을 선택을 했고요. 어, 저희의 이번 컨셉을 가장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곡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이별의 감성을 또 저희만의 스타일로 잘 해석을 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이 곡을 이제 방시혁 피디님, 저희 수장이신 방시혁 피디님, 그리고 저희 회사의 메인 프로듀서인 피독형 이렇게 셋이서 같이 작업을 했는데 어, 굉장히 작업할 때 많이 힘들었지만 작업이 된 다음에는 그냥 빨리 들려드리고 싶다 이런 생각만 하면서 작업을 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민 씨에 이어서 제가 intro를 맡게 됐는데 어, 사실은 많이 걱정됐습니다. 어, 정규 앨범 첫 스타트가 저라서 정말 잘해야겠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고요. Singularity는 아무래도 이제 neo soul을 기반으로 한 알앤비 곡이고요. 그리고 영국 프로듀서인 찰리 제이 페리랑 그리고 RM 형이 같이 만들어 줬습니다. 특히 RM 형이 가사를 다 써줬는데 이게 아무래도 사랑을 받기 위해 거짓 연기한 걸 깨닫는 순간들을 얼어붙은 호수에 금이 간 걸로 RM 형이 가사를 써줬는데 그거 덕분에 제가 정말 뮤비에서 무대에서 정말 감정 표현들을 더 잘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네.
Singularity 많이 사랑 부탁드립니다.
어, 일단 마디수가 가장 많아서 쓸 때 <laughs> 좀 힘들었기도 했고요. 사실 이 곡은 어, 엠, 저희 대한민국, 한국, 우리나라 대한민국 최초 에미상 후보 신명수 작곡가님께서 작업을 해주신 이제 하이라이트 릴 음원을 샘플링으로 한 곡을 아, 샘플링을 한, <laughs> 한 샘플링을 한 곡인데요. 어, 아무래도 이제 감정선이 뚜렷한 곡이다 보니까 어, 작업을 할 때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까 고민을 많이 하기도 했고요. 또 특히나 이 래퍼 세 명의 스타일이 다르게끔 표현을 하고 싶어가지고 작업을 하는 동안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어떻게 작업을 해야 될까 좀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하면서 작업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좀 결과물이 되게 흡족하게 잘 나온 것 같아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그런 곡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전하지 못한 진심은 어, Steve Aoki가 피처링을 해준 곡이고요. 어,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팝 발라드 장르의 곡입니다. 어, 그리고 로스트 보조개를 이은 보컬 유닛의 곡이고요. 어, 제목은 되게 발라드스러운데 Steve Aoki가 피처링을 해줬다 해서 어, 굉장히 고개를 갸웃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어, Steve Aoki가 보컬 유닛과 같이 곡 작업을 하고 싶다 해서 어, 피처링 Steve Aoki로 같이 들어가게 된 곡입니다.
제 믹스테이프에 수록이 되어 있는 그 Airplane이라는 이제 곡의 연장선인 곡이에요. 근데 뭐 일단 먼저 장 이제 곡 소개 먼저 하자면 라틴 팝 장르의 곡이고 어, 이 곡을 또 하바나를 작곡을 해줬던 알리 템포 씨의 아 알리 템포 씨가 작곡을 해줬고, 그리고 또 어, Despacito를 믹스를 해줬던 믹스 엔지니어 또 제이슨 조슈아께서 또 이렇게 참여를 해주셔서 또 곡의 완성도를 한층 더 높인 곡이고요. 그리고 뭐 짧게 이제 비엔, 비하인드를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이제 믹스테이프를 작업을 할 때 이제 이 곡을 들고 이제 방시혁 피디님께 들려드렸는데, 방시혁 피디님께서 어 뭔가 이 전반적인 이 내용이 너무 좋은 것 같다. 그래서 방탄소년단 곡에서도 이 내용으로 어 뭔가 자연스럽게 풀어봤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그렇게 뭔가 자연스럽게 이 Airplane Part 투라는 곡이 어 완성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전반적인 내용도 뭔가 저희가 월드 투어를 하면서 호텔에서나 비행기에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그런 느낌들을 뭔가 푼 곡이고요. 그러면서 이제 방탄소년단의 뭔가 색다른 그런 스웩을 좀 볼 수 있는 그런 곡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제 팬송이다 보니까 곡 작업을 하는 느낌보다는 뭔가 이 곡을 만들 때 어, 팬 여러분들을 생각하는 마음, 뭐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만든 곡이고요. 어, 그리고 콘서트 때 RM 형이 이제 팬분들께 한 말이 있는데, 우리를 찾아내고 알아봐준 여러분들이라면 할 수 있을 거다라는 말을 한 적이 있어요. 그 말을 기반으로 이 곡이 시작되었던 것 같고, 어, 이제 현실에서 도망치고 싶고 지치고 힘들 때 마음속에 문을 열면 매직 샵이 있고 그 안에는 어, 팬 여러분들을 위로해줄, 힘이 되어줄 저희 일곱 명이 기다리고 있다는 내용을 담은 곡이고요. 정말 팬 여러분들을 위해서 썼고 또 이 곡을 통해서 저희 곡을 통해서 어, 많은 분들이 힘을 받을 수 있고 위로를 받을 수 있다면 저희는 그걸로 정말 많이 행복할 것 같습니다. 네, 힘들고 지칠 때 매직샵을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항상 사회 현상에 사회 현상을 이야기하는 곡이 매 앨범마다 있었는데요. 이번 앨범에는 낙원이라는 곡이 바로 그 곡입니다. 어, 제가 작년 신년 인사 때 어, 저희 팬 여러분들한테 꿈이 없어도 행복하면 됩니다라는 말을 한 적이 있는데 어, 그 말에서부터 시작이 된 곡입니다. 어, 세상은 어, 꿈을 꾸는 법을 가르쳐준 적도 없지만 항상 경쟁을 유도하고 무한 경쟁 속에서 지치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꼭 들려주고 싶은 곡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어, 이 낙원이라는 곡이 그런 많은 지치신 분들에게 잠깐이라도 쉬어갈 수 있는 그런 곡이었으면 합니다.
네, 세상에서 가장 약한 영웅, 이제 배고픈 이에게는 머리를 떼어주는, 초능력은 없지만 오랫동안 옆에 있어주던 앙팡만의 비유해서 저희 방탄소년단이 표현한 곡입니다. 어, 특별히 무언가가 아니라 음, 음악이나 오로지 저희의 음악 그리고 무대로 사람들에게 희망과 에너지를 주고 싶다는 저희의 마음을 담은 곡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한 낙원이나 매직 샵 같은 곡들이 나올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